오늘은 호가창과 심리학, 호가창에 수급이 들어올 때 매수를 하고 호가창에 수급이 빠질 때 매도를 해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릴 건데 아마 굉장히 재밌으실 겁니다. 심리학에서 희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한정 판매, 매진 임박처럼 인간 심리 중에서 원하는 제품을 놓칠 수도 있다는 상실에 대한 그 두려움, 요걸 이제 의미하는 심리학 법칙 중에 하나인데요. 이 법칙에 대한 일화를 하나 소개해 드릴 겁니다. 중고차 딜러에 대한 일화고요. A라는 중고차 딜러는 판매하려는 차에 관심을 보이는 그 고객이 있으면 연락을 하고 일 대일로 만나서 가격 흥정을 합니다. 그러면 구매자는 당연히 갑의 위치에 있겠죠. 가격을 최대한 낮추려고 할 거고, 또 어쩔 때는 사지 않으려고 좀 움직임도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아마 그런 경험들도 있어 보셨을 거예요. 거기에 추가로 또 사은품까지도 막 요구를 하죠. 그럼 결국에 자동차는 얼마에 팔릴까요? 바로 중고차 딜러가 생각한 가장 최저가 근처에서 팔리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B라는 중고차 딜러가 있는데요. 판매하려는 자동차에 관심을 보이는 고객이 있으면 이 B는 A랑은 조금 다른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냐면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같은 날짜 그리고 같은 시간에 방문을 하게 합니다. 판매하려는 차에 그 관심을 보이는 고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르는 사람한테 차를 팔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서로 더 높은 가격을 부르면서 가격을 높여 나가겠죠. 서로 사겠다고. 그럼 판매자는 이제 갑의 위치에서 가장 비싸게 가격을 부르는 사람한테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럼 결국 자동차는 얼마에 팔릴까요? 바로 다수의 구매자들 중에서 가장 비싼 가격을 제시한 사람이 생각한 최고가 근처에서 팔리게 됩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똑같은 중고차 딜러인데 왜 A라는 중고차 딜러는 을의 위치에 있고 왜 B라는 중고차 딜러는 갑의 위치에 있는가? 이 말은 인간은 본능적으로 경쟁 상대가 없으면 상대가 제시한 최저가에 사고요. 경쟁 상대가 많으면 내가 제시할 수 있는 최고가에 사게 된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거 아시죠? 이거를 주식시장에 대입을 해보면 굉장히 재밌는 결과가 나오는데, 경쟁 상대가 많은 경우와 없는 경우 이 두 가지로 한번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어떤 종목을 이제 매수를 해야 돼요. 그럼 호가창이 빠르게 움직일수록 우리는 가장 최고가에 살 확률이 높고요. 호가창이 반대로 느리게 움직일수록 우리는 가장 최저가에 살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매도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호가창이 빠르게 움직일수록 우리는 최고가에 팔 확률이 높고, 호가창이 느리게 움직일수록 우리는 최저가에 팔 확률이 높습니다. 앞에 이야기는 우리가 수익을 실현할 때의 이야기고, 우리가 만약에 손절을 하거나 손실, 확정을 지어야 한다 할 때는 당연히 그 반대겠죠. 호가창이 빠르게 움직일수록 우리는 최저가에 팔 확률이 높고, 호가창이 느리게 움직일수록 우리는 최고가에 손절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주식은 호가창이 느릴 때 매수해서 빠를 때 매도하는 게 주식과 심리학의 공통 분모로 보자면 가장 합리적인 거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 호가창이 빠르게 움직일 때 매수를 하고요. 호가창이 느리게 움직이면 어, 수급이 좀 빠지네 하면서 매도를 합니다. 이건 본능적으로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행동이에요. 그렇지만 투자에 있어서는 전혀 합리적이지 못한 행동이라고 아마 해석이 되실 거예요. 남들이 모를 때 사서 남들이 아우성 칠 때 팔아라, 이런 주식 격언 같은 것도 있잖아요. 어쩌면 이거는 우리의 그 자연스러운 행동과는 사실은 정반대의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요약은 주식은 호가창이 느릴 때 매수해서 빠를 때 매도해야 가장 합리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다. 네, 이런 내용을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어디까지나 저의 해석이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호가창에 대한 새로운 그 고정관념을 하나 깨드리고 싶었는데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면서 곱씹어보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